자, 4번 문제는 여기 지수함수가 있고 여기 2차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x1, y1이랑 x2, y2라고 하겠대. 그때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옳은 것을 물어봤어요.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x2랑 x1을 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돼. 2의 x승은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의 두 근이 뭐가 되죠? x1이랑 x2죠. 자, 얘를 구할 수 있을까요? 네, 못 구해요. 교육과정에서는 지수함수랑 다항함수의 교점을 구할 수 없고 설사 구할 수 있다 하더라도 물어보지 않아요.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거든. 그래서 지금처럼 부등식으로밖에 물어볼 수가 없어. 어떻게 비교하냐면 만약에 함수가 이렇게 다 쳐보자. 하나는 y는 fx고 하나는 y는 gx라고 해보자. 이렇게. 여기 교점이 x는 a라고 해보자. 알겠죠? 자, 너네한테 물어봤어. A가 2분의 1보다 커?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면 2분의 1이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는 2분의 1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누가 더 큰지를 비교하면 돼요. 예를 들면 f2분의 1과 g2분의 1을 비교해보잖아. 그랬더니 얘가 더 컸다고 해봐. 그럼 2분의 1이 왼쪽에 있어야 될까? 오른쪽에 있어야 될까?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2분의 1을 집어넣었을 때 이 함수값이 얘보다 더 크잖아. 그리고 반대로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어요. 요 점의 좌표가 a, b라고 나와 있고 b가 2분의 1보다 더 커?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y좌표를 비교해가지고 내가 알 수 있었다면 얘는 x좌표를 비교해가지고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x좌표를 구할 수 있게끔 내요, 문제에서. 이해될까요? 아, 따라서 요거 얘는 x좌표가 2분의 1보다 크냐고 물어봤잖아. 그럼 누굴 이용한다고? y좌표를 이용해서 문제 풀 거야. 자, 2분의 1을 여기 집어넣어보자. 자, 2의 2분의 1승은 루트 2죠. 그리고 2분의 1을 이번에는 2차 함수에 집어넣을 거야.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2는 2분의 3이죠. 이렇게. 2분의 3은 루트 몇이야? 4분의 9잖아요. 누가 더 커요, 이거? 밑에가 더 크죠? 아, 내가 여기에다가 2분의 2를 집어넣은 함수값 더 크니까 2분의 1이 이 안쪽에 있겠죠. 여기에 있어야만 요 함수값이 이 함수값보다 크잖아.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니은 해볼게요, 이제. 자, 니은은 어떤 대소관계를 물어봤는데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가장 제일 처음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이 차원을 일치시켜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왼쪽을 길이라고 설정했으면 오른쪽도 뭐가 될까? 길이. 왼쪽을 넓이라고 내가 생각했으면 오른쪽이 뭐가 돼? 넓이. 왼쪽을 시간으로 생각했으면 오른쪽도 시간. 왼쪽을 기울기라고 해석했으면 오른쪽도 뭐야? 기울기. 이렇게. 여러분들은 뭘로 생각하고 싶어? 이거? 양변을 x2 빼기 x1으로 너무 나누고 싶잖아. 그치? 그래서 요 니은은 양변을 얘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나오겠죠. 참고로 이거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 거 아시죠? 그리고 나는 얘를 뭘로 해석한다? 기울기로 해석할 거야. 그럼 얘도 뭘로 해석해줘야 돼? 기울기로 해석을 해야겠지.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건 누구야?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기울기죠. 보니까 이렇게 얘의 기울기야. 그럼 1짜리 기울기를 찾아봐야겠지. 그래서 찾아봅시다. 여기 이 점이 뭐가 돼? 마이너스 1이지. 이 점은 1이죠. 이 점 뭐가 돼? 1이잖아. 그리고 문제에서 이 점과 이 점도 내가 구할 수 있어요. 기역을 통해서 풀다 보면 이 점은 2분의 1, 2분의 1을 집어넣게 되면 아까 2분의 3이었고, 자, 여기 이 점은 2분의 1, 루트 2야. 이게. 여기 나와 있는 점들을 이용해서 기울기 1짜리 만들어야 돼. 요거 이렇게 이으면 뭐가 돼? 기울기 1이죠. 0,1에서 이 점까지 기울기가 1이잖아요. 따라서 얘보다 더 기울기 더 크죠. 따라서 요 니은은 맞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말고 이 상태에서 풀 수 있나? 예를 들면 x2 빼기 x1을 내가 길이라고 해볼게. 길이. 그럼 길이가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죠. 그리고 y2 빼기 y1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죠.
이거는 누가 그렸어? 내가 그렸잖아요. 누가 더 긴지 알아, 몰라? 몰라요. 내가 그렸기 때문에. 이해됐어? 내가 컴퓨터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 상태로 직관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길이 길이로 할 때는. 그래서 길이 길이는 좀 판단하기 힘든데 이 y2, y1을 또 뭘로 바꿀 수 있지? x1, x2로 바꿀 수 있지 않아? y2가 2의 x2이면서 마이너스 2 x2의 제곱 플러스 2고 y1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식과 요 식 대신에 얘를 한번 넣어보겠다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x2 빼기 x1이 있으니까. 그럼 넣어볼게요. 여기서 이거 빼봐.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이렇게 나오나요? 그리고 오른쪽이 x2 빼기 x1. 약분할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x1 더하기 x2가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자, 이렇게 나왔지. 그 다음에 얘를 조사하면 돼요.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맞죠? 왜냐면 x1이 지금 뭐가 돼? 마이너스 1보다 크잖아. 여기 x1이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단 말이야. 그래서 x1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2는 기역에서 2분의 1보다 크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럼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더 크겠죠. 그러기 때문에 니은이 맞구나. 그 다음에 디귿 해보자. 자, 디귿은 얘를 잘 관찰했더니 얘는 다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얘가 뭐야? 2 몇 승이야? 마이너스 2 몇 승이죠, 이게.
아, 네.
얘는 2 몇 승이죠? 0승이죠. 그리고 심지어 y1, y2도 이렇게 바꾸거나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밑이 다 2로 바꿀 수 있으니까 아, 얘를 이용하면 편하겠다. 그래서 이걸로 바꿔서 곱해볼게요. 그러면 2에 x1 더하기 x2 이거 되죠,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나오죠. 어, 아까 했네. x1 더하기 x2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더 크죠? 그리고 두 개를 더했더니 음수가 나오냐고 물어봤어. 지금 보면 x1이 원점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죠. x2가 원점에서 적게 떨어져 있잖아. 따라서 두 개를 더 뭐가 된다? 음수가 되겠죠.